이번 챌린지는 전설의고동 다섯 팩 뜯기입니다. 전설고동. 오, 재밌어. 타타른, 어둠 대신, 꼬꼬구리, 누어, 썬더볼트, 슈퍼볼, 토고로스. 어! 썬더라이, 한 번 더. 딱충이, 메탕구, 픽시, 메타그로스, 블리즈, 전롱, V. 타타른, 어둠 대신, 리오르, 누오, 썬더볼트, 스톤에너지, 루기아. 한 번 더. 우파, 비건, 삐삐, 누오, 스톤에너지, 토키키스, 토키키스 브이맥스. 아, 마지막 팩입니다. 마지막 팩입니다. 어, 팥쪽, 안멍이, 꾹꾹구리, 왕큰부리, 누오, 튼튼 이츠, 루기아. 네. 음. 오늘 나온 거. 오늘 나온 거 말겠습니다. 토, 토게키스 전롱 전용 V 토게키스 브이맥스. 진짜 말할래.